안녕하세요. 해드림 출판사입니다. 또 한 권의 아름다운 수필집이 출간되었습니다. 안윤자 작가의 수필집 사대문 밖 마을이 그것입니다. 이제 저는 좋은 수필집이 나오면 먼저 슬프고 더럭 겁이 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수필집을 얼마나 외면하고 있는지 지난 십칠 년 동안 눈물 나도록 체험해왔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 해드림 출판사 창립 십칠 주년이었습니다. 그동안 숱한 수필집을 출간해왔습니다. 나는 수필집이 출간될 때마다 참으로 아득한 사람들의 심리를 생각하곤 합니다. 소위 이단이라고 평가된 종교에 너무나 쉽게 빠져드는 사람들, 정치나 정치인들에게 자신의 삶을 올인하듯 빠져드는 사람들, 어떤 연예인에게 맹목적으로 빠져있는 사람들, 사회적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누군가에게 쉽게 가스라이팅 당하는 사람들, 유튜브 진행자에게 함몰되어 마구 후원을 해대는 사람들, 유튜브 방송에 빠져 자신의 신념조차 상실해버린 사람들 등 도대체 이런 사람들의 심리는 어떤 것일까 궁금하기만 합니다. 자신의 에너지를 자신의 삶을 업그레이드하는데 쏟기보다는 너무나 엉뚱한데 쏟는 것은 아닌가 싶답니다. 이처럼 무언가에 쉽게 빠져드는 우리나라 사람들인데 왜 수필집에는 빠져들 줄 모를까요? 수필집을 독서하는데 그처럼 혼이 빠지듯 몰입하면 모르긴 해도 정서적으로, 정신적으로 지금 삶보다 훨씬 풍요롭고 여유로운 삶을 살아갈 텐데 말입니다. 수필집은 독자에게 정서적, 정신적 풍요로움을 선사할 수 있는 중요한 문학 장르입니다. 수필집을 읽는다는 것은 단순히 글을 읽는 행위를 넘어 글쓴이의 경험과 사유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이는 독자에게 큰 감동과 성찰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럼에도 대부분 사람은 수필집의 가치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안윤자 작가의 수필집, 사대문 밖 마을뿐만 아니라 엄정숙 작가의 수필집, 여수 외발 갈매기, 민혜 작가의 수필집, 떠난 그대 서랍을 열고와 같은 수필집들이 독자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그런 날을 오늘도 꿈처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수필집을 외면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현대 사회가 빠르게 변화하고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람들은 짧고 강렬한 자극을 선호하며 깊이 있는 사유와 감동을 줄 수 있는 수필집에는 쉽게 몰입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런 시대일수록 우리는 더욱 수필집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필집은 우리의 일상에서 벗어나 깊이 있는 성찰과 감동을 제공하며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여유롭게 만들어줍니다. 수필집을 읽는 것은 단순한 독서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작가와의 대화를 통해 새로운 시각을 얻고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수필집을 외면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읽고 나눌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필집을 출간하는 작가들에게 격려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정서와 정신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노력과 열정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는 수필집을 읽고 그 감동을 나누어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삶은 더욱 아름답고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안윤자 작가의 수필집 사대문 밖 마을을 통해 우리는 삶의 깊은 의미와 감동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수필집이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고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계기가 되기를 또 한 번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해드림 출판사였습니다.